가위바위보! 고!
아.
안녕하세요. 신탁구신코치입니다.
아니, 이런 인사 안 해도 되잖아. 괜찮지, 맞아요? 파이팅!
아, 씨, 저는
저게 웃기네, 저게.
아, 이런 줄 알았는데. 아, 그러면서가 이게 뭐야.
빠!
아, 그래.
길게만 넣는 저 서비스. 왜 못 받을까요? <laughs> 카트 서브에 이은 카트 드라이브. 아주 좋아요, 저 관장님.
네. 2대1. 2대1. 안 들리세요? <laughs> 이게
아까 내 편을 안 들어주더라고. <laughs>
멘트 치니까
신코치의 서비스. 아,
알았어, 알았어.
이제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있는 신코치.
알았어. 아, 이게 무리잖아.
아, 백드라이브 회전이 많습니다. 아, 요런 백드라이브들이 원래 게임 때 많이 먹히는 거야, 이런 백드라이브. 살짝 살짝 묻혀지는 거야. 계속 핫서브만 넣고 게임하는데 어렵죠.
바로 받아야 돼, 바로.
<laughs> 핫서브만 넣는데,
조금만 더 넣었어. 빠! 아,
아, 이거 뺏쳐.
정말 남들이 봐도 하는 게 없을까?
진짜 하는 거 없는 것 같아.
지금 탐색 중이야.
너 그게 진짜 기술이다. 핫서브, 어?
아,
오케이.
탑볼 바꿨어. 예전에 이렇게 안 치는 것 같은데, 내가 자꾸 스매싱을 하고, <laughs>
내가 이상이잖아.
공을 막 눌러치는 게, 응?
공을 눌러치니까 공이 까다로워, 오히려.
정한나님 내일 또 몸 풀리기 전에.
야야야.
자, 혀가.
핫서브에 말리면 안 됩니다, 조관장님.
좋아, 좋아, 좋아. 위에서 맞은 거 아니야?
아,
아, 깔리는 하나도 없었어.
숙소 같으면 연습시켜주면 되지. 연습시켜주면 되지.
먼저 하려고 하지 마. 누가 더 안 하나.
어, 씨, 생각을 많이 하게 만드네.
야, 회전 씨. 자, 파이팅!
아,
아, 바보야, 코스야, 씨.
핫서브인데 이게 어려워. 어?
아,
좋아, 지구력이 많이 좋아졌어.
아,
나이스.
저 완전 봤는데, 씨. 아.
야.
야, 안 된다고!
쏘리!
드라이브에도 회전도 없었어?
회전이 많이 먹은 것 같은데. <laughs>
그냥 때려줬어, 너.
이렇게 만들기 어려웠다.
백드라이브가 아직 살아있습니다. 신코치님. 신탁구의 신코치. 백드라이브 아주 좋아요.
아, 시켰는데.
아, 이 핫서비스가 이게 날려면서 쓰니까는 끝이 툭 튀니까는 어려워, 이게. 박자 안 맞으면은.
자, 다시. 형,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 아, 그냥 연결만 해라. 아유, 야, 씨.
그냥 샌드를.
저키.
야, 봐봐. 우리 형님들은 이런 거 따라하면 안 돼.
이런 거 안 된다는 걸 신코치님이 보여준 겁니다. <laughs> 야,
똑같이 당했어. 아, 짜증나. 아, 나이스.
서로 째려보는 눈빛들. <laughs>
자, 하나.
지금 새벽 3시 36분인데 게임을 하고 있는 이 신코치.
새벽 3시.
어차피 하이라이트로 갈 거 아니야.
쏘리!
네. 다리도 많이 움직이고 올라운드 플레이를,
아, 여기 시켰는데.
그러니까 쉬운 볼인데 자꾸 우리
시키면 뭐하냐고. 뛰어가면서 다리가 풀리는데.
보이는데 이 신코치님 볼이 보이는데 자꾸 미스가 나더라고 이게.
오늘 약간 흐물흐물하게 와서.
좋습니다. 전형적인 페널드와 세크의 대결.
자, 슈트 드라이브. 아, 코스 슈트. 자, 나이스.
어우. 네.
어, 깜짝이야.
선.
25가 더 잘못됐어. 어, 서비스 씨. 나이스. 회전이 점점 많아졌어요.
우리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그 시청자분들이 보면은 우리 신코치님 스타일을 보면은 좀 되게 쉬워 보이고 그럴 것 같아 보일 거예요. 저도 영상으로 봤을 때 쉬워 보였는데 막상 해보니까 어려워. 뭐 하는 거 없는데 내가 다 한 것 같은데 스코어는 안 지고 있고, 이런 거는 적절하게 우리 신코치님이 게임 수가 좋다는 거예요. 게임 수, 이런 길목들을, 코스 길목들을 잘 읽고 무리 안 하고 상대를 잘 꼬셔서 이기는 방법을 잘하는 것 같아요. 꼬셔서 이기는 방법을. 이렇게 중요할 때 하나씩만 해주고, 어떻게 보면 이런 플레이들이 제일 좋긴 한데 실속이 있긴 한데 멋은 없죠. <laughs> 네. 내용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기는 이런 플레이 되게 좋은 플레이입니다.
칭찬에 약해. 안 돼, 안 돼. 끝까지. 자, 빨리!
아,
이런,
이 스매싱 플레이 제가 초등학교 때 이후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. 신코치님의 스매싱 플레이.
바보야,
남자가 스매싱 까기 쉽지 않죠.
갱년기야, 빨리 왔어.
근데 이런 탁구도 좋은 것 같아요. 오히려 드라이브만 추구하는 것보다 붙어서 때리는 플레이도 오히려 요즘에는 생소하겠지만은
아씨.
이 스매싱 앞에서 붙어서 이렇게 치는, 때리고 눌러주고 백 같은 거 눌러주고 이런 플레이 괜찮은 것 같아요. 내가 공 보는 눈이 좋다고 하면은, 시야가 넓으면 디펜스성의 플레이도 이상적이지 않나.
실크까지 다 뺐는데.
탁구를 사랑하는 이 조관장님 안타깝습니다.
셀프 때리고 싶다.
신은 우리 조관장님한테 탁구를 안 주고 다른 걸 준 것 같습니다.
커플 씨, 안 아파.
오!
나이스.
이번에는 둘 다 기가 막힌 리시브 디펜스에 그 기가 막힌 디펜스를 또 5구로 아주 2구 4구였나요?
네.
이거지? 이렇게 놓으니까 좀 헷갈려.
아, 바보야, 이 친구를. 아, 짜당.
자, 집중력이 떨어지고 있는 우리 신탁구의 신코치님. 아, 이 서브.
양사비!
이런 서비스를 자꾸 넣는다는 거는 내가 디펜스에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. 나이스, 나이스. 이렇게 놓으니까 좀 헷갈리네. 자, 디펜스는 요 근래에 약간 변칙적인 디펜스.
아, 씨. 하나, 지려라.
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저렇게 치는데 왜 질까?
아, 나이스.
이런 생각 많이 할 거예요. 근데 막상 해보면 공도 구질이 까다로워서 빨리고 이렇게 변화를 자꾸 줘서, 그리고 코스가, 디펜스 코스가 깊다는 거. 네.
안 나가지? 어우씨. 더 밀어야 돼.
한 번씩 스무스한 저 백드라이브. 화려한 탁구이기보다는 실속 있는 탁구를 치는 것 같아요. 자기 몸에 신체에 맞게. 이 신탁구의 신코치님은 팔에 장애가 있거든요. 그거를 잘, 자기 신체에 맞게 명확하게 게임하는 거죠. 어떻게 보면.
자, 끝까지, 끝까지!
우리 조관장님 마지막에 집중력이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왜 먹어?
와,
와, 씨, 스매시 뺏긴 거 봐.
포기하는 것처럼 하면서 졌어 졌어 작전. 그 유명한 졌어 졌어 작전. 그 유명한 졌어 졌어 작전. 발음이 셉니다. 발음이. 졌어 졌어. 이쯤 되면 나오죠. 졌어 졌어. 졌어 졌어 졌어. 좋아. 졌어 졌어.
왜 안 잡히지?
<laughs>
<laughs>
아, 진짜 졌어. 수고하셨습니다.